안녕하세요. 자두를 너무 좋아해서 별명이 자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꿀이 있는 곳을 안내하는 길, 허니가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꽃들은 왜 나비나 벌이 꿀이 있는 곳에 잘 찾아오도록 친절하게 안내할까요? 형형색색으로 우리의 눈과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아름다운 꽃. 이 꽃들은 씨를 만들어 자손을 번식시키기 위해서 핍니다. 씨앗을 퍼뜨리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먼저 민들레처럼 바람이 불 때 날아가는 씨앗도 있고요. 물에 떠내려가다가 정착해서 싹을 틔우기도 합니다. 어디서 라일락 향기가 나는 것 같죠? 예쁘고 앙증맞은 라일락 꽃에서는 좋은 향기가 나는데 하트 모양의 잎을 살짝 깨물면 엄청 쓴맛이 난답니다. 이 친구는 꽃 모양이 밥풀을 닮았다고 박태기라 불리다가 이제 박태기 나무라고 부른대요. 벌이 찾아온 걸 보니 꿀이 있나 본데 꿀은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애기 말발도리 꽃에도 벌이 찾아왔네요. 나비나 벌 같은 곤충의 도움을 받는 꽃을 충매화라고 하는데요. 곤충들은 달콤한 꿀과 꽃가루를 얻어서 좋고, 꽃은 자손을 퍼뜨리는데 도와줘서 좋고, 그래서 꽃들은 적극적으로 벌과 나비에게 꿀이 있는 곳을 알려줍니다. 꽃잎의 색깔과 향기를 맡고 가까이 오면 반점으로 더 자세히 알려주네요. 이처럼 허니가이드는 다른 부위와 구별되는 색깔이나 반점을 찍어 놓기도 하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자외선 반사율을 사용하기도 한다네요.
나비나 벌이 꽃가루를 여기저기 옮겨주어 수정이 끝난 꽃은 꽃잎색이 진해지기도 하고 연하게 변하기도 한답니다. 여기는 수정이 끝났으니 더 이상 고생하지 말고 다른 곳에 가서 꿀을 모으라는 신호인 거죠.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이 참 기특합니다. 자손을 퍼뜨리는 방법 중에 새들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새들이 꽃가루를 묻혀서 옮겨주기도 하고 열매를 따먹고 멀리 이동해서 씨앗을 배설하여 싹을 틔우기도 하지요. 새들은 위장과 직장의 길이가 아주 짧대요. 그래서 열매를 먹고 바로 배설하면 씨앗에 영양분까지 묻어 있어서 싹 틔우기에 더 좋은 조건이 되겠지요. 오늘은 꿀길인 허니가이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아이들과 꽃을 관찰하면서 허니가이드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